뉴스 보도하지 말고 그냥 당신들이 그 잘하는 채널A는 그 뭡니까? 도시어부 같은 그런, 그리고 tv조선은 미스터 트롯, 그런 연예 예능 프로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나쁜 정치, 꼼수 정치, 썩어 빠진 정치 깔끔하게 썰어주는 아재TV 마산의 마산아재입니다. 네, 며칠 전 종편 채널인 채널A와 그리고 tv조선에 대해서 방송통신위원회에서 이들의 방송 조건부 재승인을 해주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채널A는 4년이라는 방송 수명이 연장이 되었고요. 그리고 tv조선은 3년간 방송을 더 할 수 있는 수명 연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특히 이 tv조선 같은 경우에는요, 방송의 공적 책임성과 그리고 공정성에 대한 이 중점 심사사항에 아주 중대한 과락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방통위에서 재승인을 해주는 그런 결과를 낳았습니다. 근데 이번 방통위의 재승인 결정을 두고 방통위의 본분을 망각한 아주 무책임한 그런 결정이라는 그런 맹비난이 지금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 방통위가 이런 맹비난을 감수하면서까지 이 채널A와 tv조선에 재승인을 해주면서 이 두 방송사에 또 한 번의 그런 기회를 준 셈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특히 이 tv조선의 이 기자단이요, 며칠 전 4월 22일입니까? 4월 22일 날 이 tv조선의 기자단이 이 방통위의 결정을 두고 언론 탄압을 운운하면서 성명을 내놓았습니다. 근데 이 tv조선의 기자단이요, 조선일보의 한 지면을 통해서 본인들의 이 성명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 대충 이렇습니다. 이번 방통위의 조건부 방송 재승인은 언론의 자유를 심각하게 침해한 것이며 언론의 공정성을 정부에서 재단하고 언론사에 극단적인 제재를 가하는 일은 민주주의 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그런데요, 이 tv조선이 이 조건부 방송 재승인을 방통위로부터 이 결정을 받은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2014년도 이명박 때, 그리고 2017년도 박근혜 때에도요, 바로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로 인해서 조건부 재승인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명박 때와 박근혜 때는 언론에 이 극단적인 제재를 가한 것이 아니고, 그리고 이 정부의 언론 탄압이 아닌 것이고, 이 문재인 정부에서 똑같은 취지로 조건부 재승인을 했다고 이게 언론의 극단적인 그런 정부가 제재를 가하는 것이 되고, 그리고 언론 탄압이 되는 것입니까? 네, 그리고 정권의 입맛에 맞는 방송은 공정하고 정권의 입맛에 맞지 않는 방송은 불공정한가?
우리는 전 현 정권 가리지 않고 권력의 감시자 역할에 충실했으며 사실 보도를 위해 노력해왔다. 아니라고. 그게 아니라고. 니들은 그게 아니라고. 정권의 입맛에 맞는 게 니들은 이명박 박근혜 이 수구 보수들의 정권의 입맛에 맞는 보도를 지금까지 해왔고, 이 진보 정권인 문재인 정부나 아니면은 전 노무현 정부 때는 이들의 입맛에 맞는 게 아니라 아예 거짓 보도를 했지. 진실을 왜곡하고 오히려 가짜를 진짜인 양 포장을 해서 국민 여론을 왜곡을 시키고 그리고 선전선동을 했었지. 그러면서 정부의 이 정책 추진에 방해를 하고 정부를 주저앉히는데 언론이 아주 큰 일조를 했었지. 검찰과 그리고 야당과 한 몸이 되어서 너희들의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방송을 하고 그리고 정부를 탄압했었지. 그게 바로 팩트야. 너희들이 지금까지 했던 이 팩트라고. 네, 또 마지막으로 이런 내용도 남겼습니다. 사실을 보고 진실을 말한다는 자세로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 언론의 소명을 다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다. 그래, 말은 좋다. 니들이 지금까지 사실과 진실을 보도를 한 것 같으면은 2014년, 2017년에 이어서 지금까지 조건부 재승인이 아니겠지. 제발. 그리고 이런 성명을 발표를 기자단이 할 내용인가? 기자라는 그 직업 소명 정신을 가지고 직업 정신을 가지고 기자가 이런 내용을 발표할 내용인가? 이게 그냥 회사 차원, 조선일보의 이 tv조선의 이 회사 차원에서 발표를 할 내용이지 이게 기자단에서 발표를 할 내용인가? 그냥 일반 회사원과 다를 게 없어. 너희들이 지금 이 발표한 거는 그냥 회사에 충성을 다하고자 하는 쓰레기 회사원들이 회사의 입장문을 발표를 한 것이나 똑같단 말입니다. 이거는 기자들이 발표할 내용이 아닙니다. 이거는 어떻게 일반 회사원과 기자가 똑같을 수가 있습니까? 근데 이 tv조선의 기자단들의 이 발표한 이 성명서는요, 기자들이 발표할 성명서가 아닙니다. 그냥 회사 차원에서 발표를 할 내용이거나 또는 일반 사기업에서 회사를 걱정하는 그런 직원들, 사원들이 할 수 있는 성명서 내용이지 기자라는 그런 직업 윤리 정신을 가진 기자들이 할 내용이 아니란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당신들이 지금까지 언론의 양심, 기자의 양심 저버리고 아주 편파적인 방송, 편파적인 그런 보도 해왔던 니들이 여기서 지금 양심을 이야기를 하고 기자의 공정성을 이야기를 하고 공적 책임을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 정말 우습고 가소롭다. 어?
지금까지 수구 보수 유튜버들이 하는 유튜브 방송 가져다가 그게 아주 진짜인 양 가짜 뉴스들을 포장을 해서 국민들 여론을 잘못된 여론 형성시키고 그리고 조수진이와 같은 그런 막말 패널들 앉혀놓고 방송을 하던 것들이 이제 와가지고 뭐 공정성, 사회윤리에 맞는 보도를 했다. 그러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다. 에이씨, 기레기라는 말이 왜 나왔는지 한번 심각하게 한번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본인들 스스로. 기자라는 인간들이 방통위의 결정을 두고 이런 성명서를 발표를 했다는 것은 이미 기자 직업윤리의식 이미 갖다 버렸다는 것과 똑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당신들을 기레기라고 하는 겁니다. 차라리 방통위의 이 방송심의 절차가 이 마음에 안 들면은 뉴스 보도하지 말고 그냥 당신들이 그 잘하는 채널A는 그 뭡니까? 도시어부 같은 그런, 그리고 tv조선은 미스터 트롯, 그런 연예 예능 프로나 하시기 바랍니다. 뭐 한다고 이래 욕먹어가면서 가짜뉴스 만들어내고 국민 여론 편파적으로 형성하고, 차라리 잘하시는 그 예능 프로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뉴스 보도 하지 마세요. 그러면 국민들도 스트레스 받지 않고 방통위도 이렇게 비판받아가면서 이런 결정 내릴 필요가 없습니다. 제발 기레기 여러분들 정신 좀 차리세요. 네, 이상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아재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나가시면서 꾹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